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추천할 수밖에 없는 쿠팡 꿀템들 가져왔어요. 여러분의 쉬운 살림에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영상 시작할게요. 국자 하나쯤은 다들 집에 있죠? 근데 막상 쓰다 보면 크기가 애매해서 덜어내기도 불편하고 손잡이가 뜨겁거나 미끄러워서 짜증날 때 있잖아요. 저도 그래서 싱크대에 던져두기 일쑤였는데요. 요즘은 이 제품을 쓰면서 그런 고민이 싹 없어졌어요. 국내에서 만든 제품이라 믿음이 가고 재질도 스테인리스 304라서 녹슬 걱정이 없는 데다 뜨거운 국물이나 기름에도 끄떡없고 손잡이는 실리콘이라서 뜨겁지도 미끄럽지도 않게 딱 잡히거든요. 저는 특히 라면 먹을 때 이 국자가 진짜 편하더라고요. 면이랑 국물을 한 번에 떠서 입안 가득 넣으면 뜨끈한 맛이 딱 살아나거든요. 식탁에 올려놔도 색깔이 예뻐서 보기 좋은데 무엇보다 국자를 대충 놓으면 바닥에 국물이 흘러서 지저분해지는데 받침대에 올려두니까 식탁이 항상 깔끔해요. 세척도 간단해서 물기만 쓱 닦아내면 금방 마르고 식기세척기에 돌려도 되고 튼튼해서 오래 쓸 수 있어요. 색상도 여러 가지라서 취향대로 골라 쓰는 재미도 있고 식탁이 훨씬 정돈돼 보여서 요리할 때도 손이 자주 가요. 국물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요리할 때 조리도구 때문에 불편했던 적 있으시죠? 팬에 긁힘 생기거나 손잡이가 뜨거워서 잡기 불편할 때도 있었는데 그래서 이번에 실리콘 조리도구 세트로 바꿔봤어요. 구성은 뒤집개, 국자, 볶음 스푼. 요리하면서 가장 자주 쓰는 기본 조리도구 3가지예요. 국자는 깊이가 넉넉해서 국이나 찌개를 퍼담을 때 국물이 흘러내리지 않고 볶음 스푼은 실리콘이라 팬을 긁지 않아서 불판 코팅이 상할 걱정이 없어요. 저는 계란말이 할 때 진짜 편했어요. 예전엔 숟가락으로 애쓰면서 말았는데 이 뒤집개 하나로 부드럽게 말리니까 형태도 예쁘고 실패할 일이 없더라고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전도 쉽게 뒤집히니까 요리할 때 부담이 확 줄었어요. 올 실리콘 구조라 세척이 간단하고 내열성도 뛰어나서 뜨거운 국물이나 기름에도 변형이 없어요. 식기세척기에 바로 넣을 수도 있어서 관리가 훨씬 편한 데다 색감이 고급스럽고 디자인이 세련돼서 주방에 걸어두기만 해도 분위기가 달라져요. 요리할 때마다 불편했던 조리도구, 이제는 보기 좋고 쓰기 편한 걸로 바꿔보세요. 양파 썰 때마다 눈물 나오고 요리 전에 재료 손질하다 지쳤던 적 다들 있으시죠? 파 썰고 마늘 다지고 감자 자르다 보면 정작 요리는 시작도 못했는데 벌써 싱크대는 어질러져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 제품을 쓰고 나서는 준비 시간이 눈에 띄게 줄었어요. 칼과 도마 꺼낼 필요 없이 바로 옆에서 잘라 넣을 수 있으니까 요리 흐름이 끊기지 않고 재료의 크기가 일정해서 조리할 때 골고루 익고 요리 맛도 더 살아나요. 파나 마늘은 미리 잘라서 소분해 냉동 보관해두면 요리할 때 훨씬 편한데 마늘 다질 때는 손에 냄새가 배지 않고 한 번에 곱게 다져져서 마늘 칸칸으로 냉동하기 딱 좋고 파도 빠르게 쓱쓱 잘라 소분해두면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쓰기 아주 좋아요. 직접 칼날에 닿지 않으니까 베일 걱정이 없고 스테인레스 304 칼날이라서 재료가 뭉개지지 않는 데다가 부품도 모두 스테인리스라 녹슬 염려 없고 본체는 생활방수라 사용 후에 물로 헹궈도 안심이에요. 디자인도 모던하고 크기도 아담해서 자꾸만 손이 가는 이 제품 꼭 써보세요.
요즘 전기요금이 오르다 보니 보온 기능 켜둔 채로 밥을 보관하는 게 은근 부담되죠. 그래서 저는 밥을 짓고 나면 그릇에 덜어서 냉장 보관해요. 예전엔 일반 냉동 용기에 담았지만 솔직히 꺼내서 다시 그릇에 옮겨 담는 게 너무 귀찮았는데 이건 냉장고에 넣어뒀다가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그대로 밥상에 올리면 끝! 디자인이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워서 따로 그릇 꺼낼 필요가 없으니까 설거지도 줄고 진짜 편하더라고요. 도자기 재질이라 전자레인지에 돌려도 냄새나 변형이 없고 열이 고르게 퍼져 밥이 말랑하게 데워지는 데다가 플라스틱 용기처럼 냄새가 배지 않아서 반찬이나 국물을 담아도 깨끗하게 쓸 수 있어요. 뚜껑은 밀착형 구조라 밀폐력도 좋고 냉장고에 여러 개 쌓아둬도 냄새가 섞이지 않고 색상별로 구분해서 정리하면 보기에도 깔끔해요. 사이즈도 다양하게 나와서 작은 건 아이용, 중간은 어른용, 큰 건 반찬이나 국 담을 때 쓰면 딱이고 식기세척기 사용도 가능해서 위생 관리도 쉬워요. 전기 아끼고 건강 챙기고 정리까지 간편하게 하고 싶다면 이 제품 꼭 한번 써보세요. 요리할 때 찜기 꺼내고 냄비 올리고 그릇 바꾸고 생각보다 번거롭죠? 그래서 저는 요즘 이 실리콘 찜기를 자주 써요. 전자레인지, 오븐, 식기세척기까지 가능한 내열 실리콘 재질이라서 하나만 있으면 찜기, 조리기, 보관까지 전부 해결돼요. 뚜껑에 스팀홀이 있어서 증기를 적당히 빼주니까 음식이 눅눅하지 않고 안쪽 열이 고르게 퍼져서 계란찜은 보들보들, 고구마나 단호박은 촉촉하게 익어요. 요리 끝나면 그대로 냉장고에 넣으면 되는데 뚜껑이 실리콘이라 밀착력이 좋아서 냄새나 수분이 새지 않고 다음에 그릇 따로 옮길 필요 없이 꺼내서 바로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되니까 설거지도 훨씬 줄어요. 가볍고 부드러워서 한 손으로 들기도 편하고 색감이 예뻐서 식탁 위에 그대로 올려도 잘 어울려요. 조리부터 보관까지 한 번에 이 실리콘 찜기 하나면 충분해요. 여러분, 설거지할 때 세제통 누르기 불편하셨죠? 손에 물이나 거품이 묻어있는데 세제통을 잡으면 미끄럽고 세제양 조절도 매번 일정하지 않아 불편할 때가 많아서 자동 디스펜서로 바꿔봤어요. 손을 가까이만 가져가면 세제가 자동으로 나오니까 물 묻은 손으로 용기를 잡을 필요도 없고 주방이 훨씬 깔끔해졌어요. 상단 버튼으로 세제양을 4단계로 조절할 수 있어서 필요한 만큼만 나와 낭비가 없고 전원 버튼을 3번 누르면 자동 세척 모드가 켜져서 내부까지 깨끗하게 세정되는 데다 USB 충전식이라 한번 완충하면 몇 달은 거뜬히 사용할 수 있어요. 저는 물이 직접 닿지 않는 싱크대 윗부분에 올려두고 쓰고 있는데 물때가 걱정되신다면 동봉된 접착 패드를 이용해 벽면에 공중 부착해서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세제통 잡을 필요도 세제 낭비 걱정도 없는 이 제품 꼭 써보세요. 먼지 청소할 때 물티슈 많이 쓰시죠? 저도 창틀이나 가구 닦을 때 물티슈를 자주 썼는데 먼지가 이곳저곳 옮겨 다니니까 결국 여러 장을 써야 하더라고요. 쓰고 나면 휴지통은 금방 차고 매번 새로 꺼내는 건 은근히 낭비 같아서 먼지 먹는 스펀지를 써봤어요. 이건 먼지가 표면에 딱 달라붙는 구조라 청소기가 닿지 않는 창틀 틈이나 냉장고 위, 키보드 사이까지 한 번에 깔끔하게 닦여요. 특히 차량 대시보드나 선풍기 날개처럼 먼지가 잘 쌓이는 곳에서도 부드럽게 닦이고 고밀도 스펀지 내구성이 좋아서 잘 닳지 않고 먼지를 부드럽게 감싸면서 흡착해요. 물 흡수력도 좋아서 세면대나 싱크대 물기 닦을 때 편하고 기름때나 음식물 자국도 잘 지워지는데 그럴 땐 가볍게 헹궈주면 다시 새 것처럼 쓸 수 있어요. 일회용 물티슈처럼 버리는 게 아니라 여러 번 재사용 가능하니까 환경에도 좋고 경제적이고 색상도 다양해서 용도별로 나눠 쓰기 딱이에요. 먼지 청소 뚝딱 끝내는 이 스펀지 꼭 한번 써보세요. 씻으면서 노래 듣거나 영상 보고 싶었던 적 있죠? 저도 씻을 때 음악 틀어놓고 유튜브 보는 걸 좋아하는데 항상 물이 튈까 습기 차서 휴대폰 망가질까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바꿔본 게 바로 욕실용 방수 거치대예요. 설치는 간단해요. 벽에 부착 패드를 붙이고 본품을 끼우면 되는데 웬만한 휴대폰은 다 호환되면서 심플하니까 욕실 분위기 해치지 않고 생활 방수가 확실해서 샤워 중에 물이 튀어도 걱정 없어요. 방수가 얼마나 잘 되는지 궁금해서 일부러 물에 담그고 있었는데 보이시죠? 아예 물이 들어가지 않아요. 터치가 잘 돼서 젖은 손으로도 영상 넘기는 게 편하고 360도 돌아가니까 각도 조절이 자유로워서 샤워하면서도 보기가 편한 데다가 관절 cradle을 손으로 빼주면 거치대로 사용이 가능하니까 이곳저곳 사용하기 좋아요. 씻는 시간에 유튜브나 음악 듣는 분이라면 이 제품 정말 편할 거예요. 화장실 청소할 때 제일 힘든 부분, 바로 변기 안쪽 요석이에요. 아무리 세제를 붓고 솔로 문질러도 누렇게 굳어버린 얼룩은 도무지 안 지워져서 스트레스만 쌓였어요. 그래서 제가 써본 게 바로 요석 제거제예요. 먼저 얼룩이 심한 부분에 골고루 뿌려줬더니 액체가 표면에 스며들어 색이 옅어지면서 그동안 굳어있던 요석이 눈에 보이게 녹아내리더라고요. 잠깐 기다렸다가 솔로 살짝만 문질렀는데 변기색이 원래대로 돌아오면서 하얗게 반짝! 이때 진짜 속이 다 시원했어요. 세면대 물때, 샤워기 헤드 석회 자국, 수도꼭지 얼룩까지 이 한 병으로 전부 해결되는데 닦기 힘든 틈새나 모서리 청소할 때도 따로 세제 섞거나 힘들게 닦을 필요 없이 그냥 뿌리고 기다리면 끝이에요. 아, 작업할 땐 냄새나 자극이 있을 수 있으니까 마스크 착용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매번 문지르다 지치셨다면 이 한 병으로 욕실 청소 시간을 반으로 줄여보세요. 세면대 청소할 때 물이 구석까지 잘 안 닿아서 손에 물을 담아 부은 적 있으시죠? 저도 그렇게 하다가 주변이 다 젖어서 청소가 더 어려워졌어요. 그래서 바꿔본 게 720도 각도 조절 워터탭. 설치는 생각보다 정말 간단해요. 기존 수도꼭지 끝 필터만 몽키 스패너로 제거하고 동봉된 패킹 맞춰서 돌려 끼우면 끝이에요. 직접 해보니까 진짜 1분도 안 걸리더라고요. 물줄기를 위, 아래, 좌우로 마음대로 돌릴 수 있어서 세면대 청소가 훨씬 빨라지고 양치할 때는 컵을 쓸 필요 없이 그냥 수전을 위로 돌려 입으로 바로 물을 받을 수 있어요. 세면대는 세균이 번식하기 쉬운데 이 필터가 물속 중금속과 불순물을 걸러주니까 세수나 양치할 때 훨씬 깨끗하고 안심돼요. 부드러운 물줄기에 필터까지 있어서 아기 피부에도 자극이 덜하니까 아기 엉덩이 씻기기에도 좋아요. 세면대 청소, 세수, 양치까지 하나의 워터탭으로 더 편하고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으니까 꼭 써보세요. 영상 속 제품들은 고정 댓글 또는 화면의 왼쪽 상단에 QR코드를 달아두었으니 TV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QR코드에 카메라를 갖다 대면 사이트로 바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실속 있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